지난 이야기 인스타 감성을 참고해서 만든 쥐새끼 전용 도시락을 이 새끼에게 주었는데 너무나 잘 먹었다. 다만 이 새끼 쥐꼬리가 반토막이 나서 그런지 mealworm도 꼬리만 먹고 놓아주었고, 이대로 쥐똥으로 환생하기 싫은 녀석들은 탈출을 하는데 때마침 내가 들어오면서 발견. 그렇게 탈출한 놈들을 어떻게 해야 할까 라는 고민을 하던 중 어디서 개미새끼 한 마리가 기어다니는 것 같은 걸 보았다. 이게 뭔가 싶어 바로 확인을 해보니 얼마 전에 넣어줬던 귀뚜라미의 새끼들이었는데, 시작은 사육장, 끝은 생태계. 이랬던 사육장이 이렇게 변한 시간은 약 한 달.
뭐지?
망할 놈아, 지금 잠이 오냐? 여튼 뭐 이 사육장은 사실 꽤 오래 버텼고 마음에 딱 들어 완벽하다라고 생각했는데 한 가지 문제점을 발견했다.
이 흙이 너무 바싹 말라.
수분이 계속 증발하다 보니까 이 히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맨날 이걸로 아침에 물을 이렇게 주거든요.
비가 내리고
바닥 맨 아래 여기 보면 난석이 들어가고 이랬는 것처럼 그 난석까지 물이 가서 그 난석이 물을 먹으면서 이 안에 습도를 조절해야 되는데 생각 이상으로 물을 많이 먹는단 말이에요. 여기 귀뚜라미가 새끼를 낳았어. 제가 보여드릴게요. 봤죠 방금? 뭐가 귀 당겨서 봤는데 귀뚜라미가 새끼 낳고, 와, 결론은 그럼 이 안에 생태계 구축에 성공을 했어요. 귀뚜라미를 넣었을 때도 얘네가 잡아먹기 전에 이 안에 새끼를 낳아서 내가 배고프면은 사냥해서 먹고 이런 게 구축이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이 안에 사이클이 구축이 된 거야. 순환이 되는 거지 지금. 쥐 아래 지금 나머지 곤충들이 부화를 하고 새끼를 치고 이러면서 이 안에 사이클이 구축이 된 거예요. 식물만 있으면 딱이겠지만 식물은 뭐 어차피 이 새끼가 아작을 내니까. 여튼 그래서 쓸데없이 말이 많은 날 음소거시키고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 이 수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한 가지 아이템을 구매했는데, 자동 미스팅기로 타이머를 설정하면 지 알아서 물을 뿌리고 꺼지는 약 9만원짜리 해외 직구 아이템. Rainforest Spray System, 기수 분사 시스템. 개봉을 하면 QR코드가 중국어로 돼 있고 요렇게 돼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Out, in 이렇게 있는데, 그리고 요 분사, 요 선 여러 나라에서 다 쓸 수 있는 멀티탭, 그리고 요 봉투 안에 이 호스를 자르는 게 있고요. 요렇게 110V로 됐는데 이 USB-A 얘를 꼽아가지고 요렇게 얘 앞대가리가 110V잖아요. 그러면 우리나라에 못 쓰잖아. 그거를 이제 엿다 다시 꼽아가지고 이제 얘를 변환하는 거죠. 분사 노즐이 두 개, T자 하나, 기역자 하나. 그리고 얘는 호스를 꼽을 수 있는, 뭐 피스로 박을 수 있는 케이블 타이도 5개 해주네요. 그리고 얘는 물통에 넣어 놓으면 물통 걸 끌어가지고 이 기계로 들어가고, 이 기계가 호스를 통해 가지고 요 분사 노즐이 이제 분사를 하는 거예요. 비 오듯이 이렇게. 나름 구성이 좀 괜찮아요. 쏠쏠해. 설명서가 영어, 중국어, 일본어밖에 없네요.
셋 다 못하는데? 안에 필터가 들었어요. 그 화산석 같은 게, 그 뭐 숯덩어리 같은 거. 그래가지고 이 정화를 시켜주는 시스템도 있나 보네.
이렇게 개꿀템 소개를 끝내고
한 요렇게 지금 저는 하고 싶거든요.
바로 이 개꿀템을 사육장에 장착.
그래서 얘를 꽂고 얘를 꽂고 요렇게 요렇게 얘를 여기에 연결하고 끼워주고 얘를 켜볼게요. 어? 작동된다. 오, 지금 작동되고 있거든요. 오호, 물이 분사가 돼. 미쳤다. 물이 분사가 됩니다. 지금 쥐도 어리둥절. 선을 따라가지고 여기서 저기서 물을 퍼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호수 시스템은 여기서 지금 요렇게 돼 있고요. 저렇게 나가도록 돼 있고, 쥐는 여기서 어리둥절. 각도를 이런 식으로 틀 수도 있어요. 요렇게만 90도 이런 식으로 되는 게 아니라 요렇게도 틀어서 조금 전체적인 분사가 가능하도록 조금 나와 있네요. 이제 여기서 문제가 이 밥이 문제예요. 밥이 이 물에 닿으면 썩기 때문에.
그렇게 기껏 설치를 했지만 노즐의 배치를 잘못 잡는 바람에 물이 골고루 뿌려지지 않았고 밥그릇 구조상 물이 들어가서 썩을 수 있다고 판단. 이번엔 사육장을 갈아엎었다. 그렇게 슈퍼미럼 사육장도 비우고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식물도 뽑고 코코넛 반쪼가리를 들어서 쥐새끼를 납치한 뒤 텅 빈 사육장의 흙을 걍 섞어서 평탄화, 그리고 매번 사는 게 귀찮아서 걍 키우는 쥐새끼 똥오줌을 먹고 사는 쥐며느리를 넣어주고 대나무 닮은 식물을 정가운데 심어준다.
쭈빼기!
1+1으로. 그리고 뭔가 있으면 까리할 것 같은 꽃이 핀 놈 하나 박아주고 카메라를 옮기면서 자연스럽게 코리안 아미티를 홍보. 쥐새끼가 놀 수 있게 이번엔 진짜 돌덩어리를 쌓아주고 이끼로 쥐새끼의 매트리스를 만들어주며 구부러지는 나무 울타리로 만든 비를 피할 수 있는 구름다리와 걍 남은 이끼마저 깔고 걍 대충 말아놓은 나무를 또 던져 넣으면 이때까지 설명한 거랑 뭔가 다른 배치로 완성.
뭐지?
마지막으로 슈퍼미럼이 살던 이 유리통에 걍 대충 사료를 부어주고
다른 거 말고 들어가는 게 없으니까
걍 대충 졌다가 냅둔다. 그렇게 이제 마무리로 BIOS 샵에서 산 어그로용 토끼 미니어처 세트를 다이소에서 산 나무 의자랑 붙여주면 그냥 비가 오는 것도 신기해하던 쥐새끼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사육장을 본 반응은 다음 주에. 솔직히 이번 건 내가 봐도 쩌는 듯.